예, 오늘은 어, 마가복음 오백십사 절 말씀입니다. 어, 한 명이 달려가서 이제 엘리야를 부른, 부를 거라고 알아들은 거죠. 사실은 그게 엘리야가 아니고 뭐 비리 비슷, 예, 발음 비슷한 발음인데 어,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어, 저렇게 큰 소리로 어, 소리 지를까. 어, 현재 그 고통스러운 데 대해서 어, 하감하기 위해서 어, 신포도주를 스펀지에 채우고 갈대에 꿰어 그분께 마시게 하였으며, 그러니까 이제 아, 고통 음, 받지 않게 하는 거죠. 바로 여러분은 가만두십시오. 어, 엘리야가 그분을 내려주러 오는지 봅시다. 그러니까 이제 어, 자기 힘으로 안, 되, 안 된다 할지라도 어, 엘리야가 오면 된다 그죠. 자기 힘으로 안 된다 할지라도. <coughs> 음. 아, 그렇죠. 우리가 어, 우리 개인적인 어떤 영적 역량이 약할 때 아, 우리는 이제 다른 어떤 어, 신령한 사람들을 우리가 이제 어, 의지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어, 집에서 귀신 들린 사람이 있다거나 어, 할 때는 이제 뭐 신령한 뭐 어, 을 초청해가지고 집에 와가지고 이제 기도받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 특별한 경우에 아, 또, 또 자기가 또 몸이 너무 아픈데 병원에 있는데 또 이제 아, 어떤 뭐 어떤 특별한 은사를 초청해가지고 또 어, 치료받게 하는 경우도 있었죠. 있죠. 자기의 힘이 약할 때라는 얘기죠. 어, 그런데 그 사실 이것은 어, 그 예수님에 대한 완전한 모독이죠. 어, 예수님의 능력이 없어서 내려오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들의 확신이죠. 어, 예수님은 능력이 없어서 내려오지 않는 거죠. 그들 확실한 거예요. 아, 능력이 없으니까, 아, 자기 힘으로 안 되니까 드디어 엘리야마저 부르는구나. 아, 엘리야는 정말 최고의 능력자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 엘리야를 부르면서 해결받으는 것이 아닌가 하고 이제 그것을 기도한 내용으로 어, 이해한 것입니다. 사실은 어, 이제 어, 곧바로 예수님은 운명하시게 되는데 어, 예수님의 그 운명이 바로 있는 것을 알지 못했죠. 이제 마지막 말씀이었고요. 드디어 이제 지옥에 가는 것 때문에 이제 말씀하시는데 그것을 이해 못한 것입니다. 아, 지옥에 가는 것에 대한 아, 머리에는 아, 지금 이것은 어, 신교가 이걸 전혀 모릅니다. 사실은요. 아, 개신교가 현재 지옥에 가셨다는 것을 아무도 몰라요. 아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아, 그리고 예수님께서 지옥에 가신 것 자체를 인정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천국에 가셔가지고 드디어 이제 아, 우리 인도하려고 예비하신 것만 아, 이해하지, 그 복음으로 이해하지, 아, 예수님이 진짜 고통을 당하신 아주 형벌 부분은 아, 뭔지를 모르는 것인데, 형벌로부터의 벗어남을 어, 목표로 하는 거. 그러니까 이제 어, 하나님께 말미암아 어, 징계를 벗어나는 목, 목표라는 거. 어, 이런 것들은 자체, 이런 것들은 신앙은 아닙니다. 어, 우리는 징계를 많이 당하죠. 근데 당하는데 징계를 벗어나는 목표들, 어, 이런 것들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강팍하게 합니다. 어, 이런 거예요. 어, 우리 사람의 마음이 고장나면, 고장이 나면 어, 강팍하게 됩니다. 근데 이 강팍함은 이게 눈에 안 보여요. 강팍함은 영적으로 코끼리로 보이는데, 코끼리가 뜬 사람들을 볼 때가 있어요, 제가요. 코끼리, 코끼리는요, 이 마음이 작동이 안 돌아가는 거예요. 마음이. 어, 그러니까 마음이, 마음이 이게 도, 돌아가질 않아요. 누가 예를 들어서 이제 막, 막 굶고 힘들어하면, 어, 불쌍한 게 인간의 원칙입니다. 근데 그게 안 돌아가요. 쉽게 말하면 사람 마음이, 마음이 망가진 거예요. 이 강팍함은 이 아까운데 가장 큰 악인데, 아, 근데 예, 강팍한 사람, 강팍한 원인은 사실은 그 교만에서 옵니다. 그것이. 마음이 정상적이 않은 작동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그, 작, 안 돼가지고, 그, 이런저런 맞지만, 그러나 마음엔 감정이 없어요. 어, 신앙에 감정이 없습니다. 신앙에. 그게 강팍, 강팍함이에요. 강팍함의 뿌리는 교만에 있고요. 그래서 마음이 작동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그 마음이 그 부드러움이 사라지는데, 다윗은 굉장히 마음이 부드럽죠. 그죠? 어, 사울은 굉장히 마음이 강팍하고요. 근데 그렇게 눈에 안 보이는 세계의 부분이 그것이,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이 어려운 거예요. 신앙이 어려운 이유는 딴 게 아니라 눈에 보이는 세계에서는 별로 티가 안 나요. 근데 신앙은 전혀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에 대해서 분노, 열받는 그런 게 있는 거예요. 그 강포함이 있다고 해서 성경에 강포함. 사실 강팍함인데, 강팍함이 있을 때, 그래서 어, 자녀들에게 왜 징계를 주시느냐? 그것은 어, 징계를 주, 받을 때마다, 때마다 우리 마음이 조금씩 부드러워집니다.
근데 막 눈물 하나 나지 않는 사람들도 말이죠. 사람도 나중에 눈물을 흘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눈물이 흐르는 게 당연한 거죠. 근데 눈물이 안 나요. 죄를, 회, 죄를 지어도 눈물이 안 나요. 그때 우리는 회개 안 되는데 사실 그게 아니고 강팍해서 그래요. 강팍해서. 죄를 지어도 회개가 안 되고, 그리고 고통을 당해도 눈물 안 흘려요. 강팍함인데 하나님하고 연결되는 고리가 한 개도 없어요. 진실된 기도를 드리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과 아무런 싸, 적이 없어요. 주는 게 없어요. 근데 명색은 장로입니다. 명색은 목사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과는 관계없는 삶을 살아가는데 그냥 강팍하니까 자기도 몰라. 강팍하면 모르니까 그냥, 그냥 잘 지내는 거야. 근데 어떤 사람은 조그만 고통을 임해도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며 죄를 사함받고 나가는 거예요. 이 두 차이, 이 두 차이가 아, 우리가 선하고 악하고를 우리가 규정짓는 아주 중요한 메인 파트임을 저는 알게 된 겁니다. 가장 메인 파트. 왜 하나님 누구를 미워하실까? 왜 하나님 누구를 정죄하실까? 왜 본인은 스스로 알지 못할까? 그냥 강팍함인데 그게 두 번에서 오고요. 교만함은 일반적 증상이기 때문에 자기가 된 줄 알고 자꾸 남들 앞에 자기가 남들보다 나은 줄 알고 자꾸 인도하려 듭니다. 그러니까 남, 우리 사람은 볼 수 있는 게 진짜를 볼 수 없거든요. 하나님에 대해서요. 그러니까 사람은 좀만 교회에서 열심을 내면 진짜 좋은 줄 알아요. 근데 신앙이라는 것은 어, 하나님과의 관계가 신앙이기 때문에 이게 어려운 거예요. 신앙이 제일 좋은 사람이 제일 나쁜 사람한테 교육받는 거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이, 이런 어, 징계나 어려움을 당할 때, 당할 때 많은 이유가 있지만, 어, 그렇지만 그 속에는 어, 인간의 강팍함을 부수기 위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런 산이 있으면 막 곡괭이로 치면 이제 부들부들어지죠. 뭐예요? 이제 어, 부드러워지죠. 산이. 마찬가지로 우리 마음도 심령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악한 사람들이 어, 막 이렇게 막 데모하고 막 이렇게 막 교회를 대적하고 할 때 코끼리 다 뛰는데 그 마음이 강팍하니까 진짜를 볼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과 없는 게 불신 상태죠. 불신 상태. 그래서 불신 상태인데 그걸 알지 못한대도요. 불신 상태인 것을. 그러니까 불신이라는 개념을 개념을 이렇게 이해합니다. 어, 개념을 어, 뭐 내가 뭐 교회를 가고 안 가고 내가 무슨 뭐 헌금을 드리고 안 드리고 뭐 그렇게 이해합니다. 사실은 그게 불신은 불신은요. 불신은 하나님과 내가 이게 격리된 게 불신이거든요. 분리된 상태가. 그래서 하나님께 대한 느낌도 오질 않고 내 느낌도 가지 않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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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그냥요. 그래서 굉장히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어, 교회 다닙니다.
논리, 논리적이에요. 그리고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변화가 애를 쓰는데 안 변해져요. 도저히 안 돼요. 이거 뭐냐고요? 그 교만 때문이고요. 그 교만함이 이제 드디어 쌓여서 강팍함까지 오는 거고요. 그게 제일 무서운 적임을 좀 깨달은 겁니다. 제일 무서운 적이에요. 그래서 이거 한번 걸리면 버릴 수가 없어요. 어떻게 별 수가 없습니다. 네, 인간이라는 교만이 심해지는데, 그래서 이 징계를 당할 때 우리는 이 징계가 어, 어, 어떤 유익을 주냐 볼 때 어, 이것을 이런 모습을 깨부수는데 어, 도움을 주기 때문에 징계를 많이 당하는 사람이 더 마음이 부드럽습니다. 부드러워요. 우리도 이제 사람 상대하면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들의 마음이 막 있어서 호환이 막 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호환 안 되는 있습니다. 이제 부드럽다는 얘기는 서로 호환되는 상태죠. 그냥 아, 딱 한마디로 서로 알아듣는 단계. 하나님과 우리가, 우리 하나님과 우리가 거리감이 있고 어, 괴리감이 있는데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해서 어떤 분노를 표현할 때 때로 우리는 아파하며 슬퍼하며 고통스러워하는 할 줄 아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아파하는 게 나쁜 건 아니에요. 슬퍼하는 게 나쁜 것도 아니에요. 슬퍼한 것도요. 이런 슬픔과 이런 영적인 슬픔과 영적인 아픔이 없는 것 자체가 그 강팍한 거예요. 이게요. 영적인 슬픔이 있어야죠. 아, 인간이 죄인인데, 죄인인데 슬픔이 있었는데 슬픔도 없어요. 그냥. 그냥 맨날 똑같아요. 아, 맨날 맨날 씩씩해. 맨날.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과 전혀 영적 감각이 없는, 감정 없는, 감정 없는 그런 어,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이런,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발전된 사람들이 바로 이런, 이런, 현재 이런 사람들이에요. 아, 예수님께서 지금 고통을 당하는데 남의 고통을 지금 뭐예요? 고통을, 어, 지금 진짜 고통인, 어, 지옥이라는 고통을 모르고 눈에 보이는 작은 것만 이해하는 거예요. 진짜 고통은 이게 아니죠. 이제 지옥이라는 큰 고통인데 이게 안 들어와요. 내가 마음이 부드러워지면 남의 고통도 마음이 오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내가 누구, 마음이 부드러워지면 남에 대한 이 뭐예요? 그게 나한테 오게 돼 있어요. 왜요? 마음이 가니까. 근데 강팍한 사람은 남이야 죽건 말건 그냥 자기밖에 몰라요. 자기 몸밖에 모르고.
자기밖에 모르기 때문에 이게 남이 진짜 뭘 고통스러운지 전혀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부모님은 자녀의 고통을 많이 알죠. 왜요? 사랑하기 때문에 부드러운 마음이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하나님의 고통을 내가 이해하고 아, 타인의 고통을 이해하고 그게 나한테 마음에 와 닿을 때 뭡니까? 그때 비로소 우리가 때로는 어, 하나님 앞에 뭐 섬김이 있는 거고요. 또 봉사가 있는 거고요. 그것 때문에요. 그래요. 그걸 아니까. 그래서 진정한 섬김과 봉사라는 것은 이것은 부드러움 속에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강박한 사람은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없고요. 음소리를 할 뿐입니다. 그래서 자기밖에 모르기 때문에 그냥 자기만 잘 되면 되, 된다고 하니까 남의 고통 가운데 별거 아닌 거 가지고 이제 그가지고 이제 이슈가 시킵니다. 힘들어? 하고 이제 스폰지, 스폰지 이제 그 이거를 이제 채워서 주신, 주는 거예요. 아니 지금 이게 비교됩니까? 지옥의 고통이? 비교 안 돼요. 예수님의 고통은 사실은 우리가 표현할 수 없죠. 물론 우리는 어, 지옥에 갈지 안 갈지 모르지만 그러나 천국 갈 걸 믿고 있죠. 많은 경우에요. 하지만 이 고통, 어, 이유들은 사실은 나를 위해서 고통을 지불하신 어, 예수님 때문인 것입니다. 어, 우리는 지옥 고통을 평정할 수 없죠. 나를 위해서, 나를 구원시키시기 위해서 고통을 짊어지신 것이고요. 그리고 그 고통이 어, 나한테 어, 나, 나한테 당하지 않기 위해서, 왜요? 나를 사랑해서, 내가 고통을 짊어지지 않기 위해서 사랑해서 그런 거죠. 어, 하나님은 부자 청년 사랑했죠. 근데 그건 지옥 갔죠. 어, 하나님께서는 어, 모든 인류를 사랑하죠. 이건 모든 인류는 지옥에 들어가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사랑하시고 야곱은 지옥에 안 들어가기 위해서 그에게 여러 가지로 인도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 하나님의 사랑은 아, 이중적인데 아, 지옥에 갈지 없을 정도, 못 가게 할 정도로 사랑하는 단계. 이게 이제 특별 은총입니다. 절대 지옥에 안 보낼 거야, 내가 얘를. 특별 은총이에요. 내가 무슨 일이 있어 내가 지금 뭐, 뭐래. 이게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 표현은 딴 게 아니라 우리 때문에 잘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지옥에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행하시는 모든 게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표현이라는 것은 단순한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축복의 내용은 단순하게 이게 보이는 게 아니에요. 어, 지옥에 안 들어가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를 때려치고요. 안 되게도 하고요. 막 우리를 짓밟기도 하고요. 질병을 주시기도 하고요. 지옥에 안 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제 지옥에 안 가기 위해서 모든 일이 일어날 때 우리는 그, 우리 오히려 하나님 그것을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의 진면모는 그거거든요. 진면모가. 부자 청년도 사랑했지만 갔을 때 지옥 간 걸 알, 알았지만 냅두잖아요. 가다가 발이 부러지고 오지 않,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어, 모든 일을 살아가지만 지옥에 안 가게 어쩔 수 없이 그냥 우리 그냥 이렇게 끄집어내는 상태. 어, 제자들도 그냥 와서 그냥 불러와가지고 그냥 자기 따르게 만들고. 그렇잖아요. 당시 사람들이 볼 때 예수님이 그냥 이름도 없는 사람인데 따르게 만들잖아요. 여호와께서 천국 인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천국으로 인도하는 목적으로 우리를 대하시는 게 이게 사랑인 것이지, 하나님의 사랑은 그래서 우리가 어, 그 계수, 계수하기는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은 우리가 측량할 수가 없어요. 측량이 안 돼요. 그 모든 순간과 모든 내용물들이 사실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데 그 섭리가 우리가 지옥에 안 가고 천국 가도록 우리를 막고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사랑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을 느낄 수 있다, 느낄 수 없다는 볼 수 없는 거예요. 우리 사랑을 느낄 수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을요. 사랑을 느낄 수 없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느냐? 내가 하나님 앞에 죄에 빠지지 아니하고 의 가운데 거하시고 나를 도와주신다. 그게 이제 하나님의 사랑의 근거가 되는 거예요. 강박한 내 마음을 부서뜨리신다. 그러면 내가 사랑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근데 마음이 안 부서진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는 거예요. 여기에 거꾸로예요. 어, 교회 했는데 교회가 부흥됐다. 근데 지옥 갔다. 그거는 사랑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죠? 교회 했는데 교회가 지질이 어려워서 결국은 망했는데 천국 갔다. 이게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은, 사랑하는 것은 그게 우리 서로 계산, 계산이 안 돼요. 계측이 안 돼요.
그래서 어, 이 강팍한 마음들을 이게 다 무너져 가지고 우리가 어, 사랑의 마음이, 마음이 있는 마음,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게 믿음이라는 것이 아주 먼 세계에 있는 게 아니고요. 아주 가까운 데 있는 거예요. 아주 보편적인 데 있는 거예요. 아주 믿음의 세계라는 게 아주 뭐 이상한 기별, 기별한 데 있는 게 아니고 아주 그냥 보편적이에요. 그냥 누구나 갖고 있는 그런 정서에 내가 정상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가져야 할 이런 마음들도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긍휼이 있는 마음, 용서가 있는 마음, 돌아오는 거예요. 이것이 선의 개념이지, 우리가 뭐 뭘 하고 뭣도 하고 그쪽은 하나의 분과지만은 실제로는 마음이 변화인데 마음이 원하시는 상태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거기 때문에 영이라는 것은 사실은 우리 마음의 마음을 지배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내 마음에서조차 어떤 변화 없으면 영은 안 된 거예요. 영 따로 마음 따로지만 사실은 이 마음은 영의 한 투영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마음 가지고 평가하는 거예요. 마음으로 천국지옥이 나눠집니다. 그래서 이 강팍함을 내가 부수지 못했다, 못한다면 어, 하나님은 끝까지 미워할 거고, 그리고 뜻밖에도 의외로 의외로 나중에 어, 천국 못 가는 자로 남게 됩니다. 강팍함을 부숴달라고 앞에 간구해야 되고요. 기도해야 됩니다. 마치겠습니다.